안녕하세요, 태호마린입니다. 이번에는 TF649 어군 탐지기 신형 장착했고요. 그 다음에 모변 다른 타입으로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었어요. 좀 더 고급 사양으로 업그레이드 했고요. 속도라든가 그 다음에 어군 탐지기 성능, 그 다음에 GPS, 이거 전부 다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성능이 많이 좋네요. 한번 테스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소나상 물고기도 잘 나오고요. 여기 저기 보시면 투망도 치고 계세요. 고기가 얼마나 많은지. 자, 보시면 여기 소나의 수심 깊이, 물온도, 물고기 있는 위치는 다 나옵니다. 지금 새로운 모타 모변 테스트 하는데 생각보다 마음에 듭니다. 자, 저 속으로 조용스럽게 스캔하겠습니다. 뭐 물고기가 막 벌떡벌떡 뛰네요. 놀래가지고. 지금 거의 소리가 안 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오면 지금 스캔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실란가 모르는데 뒤에 보면 지금 물고기 난리 났습니다. 벌떡벌떡벌떡 뜁니다. 예, 수심 1m에서 지금 나와주고 있고요. 저거 피렘인가요? 저거 벌떡벌떡벌떡벌떡 뛰주는데, 지금 보시면 지금 배가 제 쪽으로 돼 있잖아요. 요 화살표 보시면 저한테 지금 배가 와 있다고 표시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GPS도 상당히 잘 잡히고 있습니다. 아이고, 후진해 버렸네. 자, 한 번 더 저쪽으로 가볼까? 자, 조용하고 너무 좋습니다, 여기. 야, 물고기도 많고 스캔도 잘 되고. 속도부터 살살 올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 난리 났다. 막 벌떡벌떡 뛴다 이제. 자, 배가 침노를 해서, 좋습니다. 배터리가 별로 없는 상태인데 예. 지금 아까 제가 회전했잖아요. 보시면 제가 동그랗게 모양 돈 그대로 지금 나오고, 배 배터리 11.3V, 그 다음에 어군 탐지기 전압은 7.9V 있습니다. 너무 만족스럽네요. 장어보트 잡으러 가면 한바탕 해볼만한 스펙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테스트하고 LED 마지막 테스트에서 끝내겠습니다. 예. 자, 다음에는 또 다른 모델로 만들어서 또 찾아오겠습니다.